돼. 그리고 좀 기다리면 될 거야. 여기 신호가 연결되면 여기 데이터 없음이 초록색 불로 바뀔 거거든. 이제 카메라가 나오면 됐는데. 응, 됐다. 이제 나오지. 그럼 라이브가 지금 시작된 거야, 이제.
네.
그리고 이제 라이브 끝났어. 끄고 싶으면 스트림 종료 이거 누르면 되고.
네.
이 정도면 할만하지.
네.
근데 아마 졸업식 때 너희가 이걸 해야 되거든, 이렇게. 근데 아마 생각보다 그때 정신이 없을 거야.
네. 네.
그래서 그 전에, 음, 너희끼리 연습을 해봐야 될 것 같으면 니네끼리 뭐 언제 모여서 니네끼리 알아서 해도 해봐도 되고, 뭐 연습 굳이 할 필요는 없다 하면 그냥 당일날 해도 되는데, 뭐 졸업식 날 하다가 이게 니네끼리 했는데 안 될 수도 있잖아.
네. 네.
그럼 나한테 전화하면 내가 와서 도안 주겠지. 그래서 그때 행사는 잘 마무리했지만 이거 내, 내년에도 이제 니네 계속 해야 되잖아.
네.
그러니까 졸업식까지는 내가 도와줄 수 있지만 그 이후부터는 너희가 다 해야 되니까 웬만하면 잘 알고 있고.
네.
그리고 이렇게 했는데 여기 안 뜰 수도 있어. 근데 오비에스 가서 여기 속성 들어가서 똑바로 돼 있는지 한번 확인해보고, 여기도 똑바로 나면 여기 설정 있거든.
네.
여기 설정 눌러서 방송에서 혹시 뭐가 여기 보면 유튜브라고 돼 있어야 되거든, 서비스에.
네.
서버랑. 근데 유튜브가 아니라 뭐 딴 걸로 돼 있다든지 아니면 계정 연결이 안 돼 있다거나 뭐 그런 거 확인해보면 돼.
네.
만약 이것까지 다 확인해봤는데 이상한 게 없으면 저기 현진전자에 전화해야 돼. 내년 되면.
네.
올해는 나를 부르면 내가 가겠지만 뭐 딱히 어려운 건 없지? 응. 방금처럼 카메라가 중간에 나갈 수도 있거든.
네.
이렇게 하면 일단 기다려보고, 그래도 한 일 분 조금 안 되게 기다렸는데도 안 돌아오면 문제가 있는 거니까 다시 아예 연결해보고.
네.
그리고 방송 끝났으면 내가 방금 얘기한 대로 스트림 종료.